안녕하세요. 순천시수어통역센터장 김여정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 불안감과 여러가지 제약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어려운 시기 서로 배려와 따뜻한 마음으로 격려하며 힘든 시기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었던 일상 잠시나마 잊으시고 보름달과 같이 행복이 가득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추석을 맞이해 나눔의 기쁨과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